72번 보십시다. 세제곱근 A에, 자, 이것도 일단 다 쪼개서 정리를 다 해주면 될 것 같아. 자, 세제곱근 A랑 곱하기 세제곱근의 세제곱근 A 이렇게 있고, 그 다음 나누기 루트의 A 세제곱이죠. A의 세제곱, 그 다음 곱하기 루트의 루트의 A의 K승, 그리고 곱하기 4제곱근의 A의 3승이니까, 자, 이거 밑이 전부 다 통일이 돼 있으니까 분수인 지수로 바꾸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A의 3분의 1승이고요. 얘는 A의 9지, 9제곱근 되는 거니까 9분의 1승 나누기. 자, 나누기 한 다음에 여기서 이런 거는 괄호를 좀 쳐주셔야겠죠. 그래야 안 헷갈리니까. 얘는 A의 2분의 3승이고요. 곱하기 얘는 4개니까 A의 4분의 K승 곱하기 A의 4분의 3승. 자, 그럼 곱하기끼리 밑이 다 똑같으니까 곱하기끼리 지수는 더하고 나누기라면 빼시면 되지. 그러면 얘가 이제 어떻게 정리가 돼? A의 3분의 1승 더하기 9분의 1승 빼기, 왜? 나누기니까 얘네를 얘네로 나누는 거니까 둘 다 빼주셔야죠. 2분의 3 빼기 4분의 K 더하기 4분의 3까지. 얘를 계산을 해주니까 1이래 라는 얘기는 A의 0승이 1이잖아. 그럼 얘가 얼마여야 돼? 0이어야 돼. 그럼 얘가 0이 되려면 정리, 9분의 3 더하기 1이니까 9분의 4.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4분의 6, 마이너스 4분의 K 플러스 4분의 3이니까 그럼 이것도 통분을 미리 한 번에 해버릴 걸. 지금 얘랑 9랑 4니까 36으로 해버리시면 되죠. 일단 했으니까 정리 한번 싹 할게. 그러면은 얘랑 지워지고 마이너스 4분의 3이죠. 36으로 통분 한번 다시 할게요. 36분의 16에다가 그 다음에 얘는 3, 9, 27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9k에다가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가 나와야 돼? 0이 나와야 돼. 그러면 얘가 0이면 되는 거지. 36분의 0은 0이니까. 자, 정리 한번 해보시면은 얘가 지금 11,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9k가 0이 돼야 되니 k는 마이너스 9분의 11이다. 그럼 답은 몇 번에 있겠니? 2번에 있죠.